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꿀팁인데, 데스크탑 화면에서 현재 가격이 옆엔 뜨기는 하는데 이전 캔들의 수치도 보고 싶잖아요. 근데 마우스 올려놓고 우클릭 어, 오늘 메타트레이더에서 외환거래 하실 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거래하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어, 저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조금 더 자세히 쉽게 알아보고 마지막에는 어, 초보자들을 위한 꿀팁 하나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한 말씀 드리자면 막상 우리 투자하는 건 재밌고 무섭기도 하고 어찌됐건 심장이 뛰는 일이죠. 근데 반대로 공부하는 건 항상 지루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다들 공부는 하나도 안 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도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열정이 있으신 분들이고 배우고 투자해서 성공하실 분들이니까 제가 아주 쉽게 말씀드리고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외환거래를 하려면 우리 메타트레이더에 접속하고 통화창 켜주시면 어, 제가 접속한 브로커 기준으로 forex라고 되어 있는 모든 카테고리가 외환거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다른 브로커도 써봤는데 대부분 forex라고 되어 있어요. 안 보이시거나 모르겠으면 언제든 우리 커뮤니티 메타가이드에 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어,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주로 우리나라는 상대통화가 유에스디인 외환거래를 주로 해요. 기준통화 일당 달러의 가치가 얼마냐 이건데, 어, 그 예시로 호주 달러 에이유디 유에스디를 켜보면 수치가 지금 약 영 점 육사오오삼 요렇게 나와 있는데, 현재 그럼 일 호주 달러당 영 점 육사오 달러 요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다른 밑에 거 유로 유에스디도 한번 보자면 일 유로당 일 점 일사사의 달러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 이걸 이해하면 모든 외환거래가 어떤 의미이고 가격인지 알 수 있겠죠. 어, 그럼 이제 내가 하고 싶은 통화거래를 추가하고 여기 계약수 조절을 한 다음에 일 계약이면 일 계약 써주시고 여기 매도, 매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꿀팁인데, 데스크탑 화면에서 현재 가격이 옆엔 뜨기는 하는데 이전 캔들의 수치도 보고 싶잖아요. 근데 마우스 올려놓고 우클릭해도 아마 안 보이실 거예요. 전에 전, 전에 지난번 캔들의 저가, 고가, 종가 요거 못 보시는 분들 은근 많더라고요. 근데 이거 보기 옆에 조준하는 것 같이 생긴 요 버튼 눌러주시면 여기 수치가 다 나옵니다. 요거 보고 분석해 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